안녕하세요. 마이홈투어 쭌과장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곳은 이천 신둔면에 위치한 신축빌라 여러분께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현관은 일괄소등장치 보면 이렇게 전동 터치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슬라이드 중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오면 집의 본격적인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. 보면 이제 거실이 있고 문이 여러 개가 있거든요. 좀 가까운 곳부터 보면은 이렇게 메인 욕실이 있는 문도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요. 자, 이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욕조가 들어가 있고 선반 공간이 두 군데라는 특징이 있고요. 이제 이쪽을 나와서 우측을 보면은 여기 또 방문 두 개가 보이시죠? 이제 첫 번째 방부터 볼게요. 뭐 첫 번째 방은 다른 거는 뭐 특별한 거 없이 그냥 심플한 느낌이고요. 뭐 특징을 든다면은 온도 조절 장치가 각 방에 들어가 있다는 점이랑 이제 창문 전망을 좀 보셔야 되는데 여기는 좀 전망은 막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세대수 적다고 하면은 드레스룸으로 쓰는 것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길 바라고요. 자, 그리고 오늘은 구조 특성상 안방을 좀 초반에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지금 이제 안방인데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창문을 보시면 전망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. 보면 탁 트여 있는 전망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실 수가 있죠. 그리고 뒤를 돌아보면은 방 외에도 이제 다른 요소들을 볼 수가 있는데 긴 통로를 해가지고 방의 가장 가운데 부분에는 이렇게 욕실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샤워까지 하기 그냥 무난하다 이런 느낌이고, 그리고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에요. 이제 첫 번째 드레스룸 공간인데 이쪽은 파우더룸, 시스템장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나와 보면은 이제 거실하고 이제 주방의 모습이 본격적으로 나오게 되는데 거실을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이 거실 같은 경우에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, 환기청정기 옵션 들어가 있고요. 뭐 각종 조명들도 많이 들어가 있죠. 아트월은 wainscoting으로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뭐 그 밖에도 온도조절 장치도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전망은 안방이랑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. 보시면 이쪽도 전망이 굉장히 좀 잘 나오죠. 그리고 이제 뒤를 돌아보면은 이제 이렇게 수납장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죠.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작은 집기 같은 거 좀 보관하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방도 좀 살펴볼게요. 주방 같은 경우에는 우측은 냉장고 공간, 가운데는 식탁 공간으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. 가구가 기역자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 길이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요. 옵션으로 식기세척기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 옆에다가 세탁기 설치하시고 나머지 공간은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뒤를 돌아보면은요, 두 번째 방이 나오거든요. 여기가 이제 마지막 부분이에요. 자, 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창문 채광이 굉장히 좀 잘 드러날 뿐만 아니라 이 방에서 두 번째 드레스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일종의 팬트리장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은데 어쨌든 문을 열면은 이렇게 시스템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. 콘서트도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뭐 경우에 따라서 추후에 스타일러 뭐 설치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길 바라고요. 여기까지 보시게 되면 집 구경 끝나게 됩니다. 자, 이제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레스룸이 두 개 있는 이제 매물이기도 한데요. 가성비가 가장 좋은 집이기도 합니다. 이천신축빌라 현장에서 이 부분 잘 참고하셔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대표번호로 많이 문의 주시길 바란다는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.